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시대인 헤이안 시대로 넘어갑니다. 헤이안 시대는 아까 혹시 나라 시대가 794년에 끝났던 거 기억나죠? 794년부터 1185년이 되는데 이게 어떤 기준점이 되는지 조금 이따 얘기해 줄게요. 자, 원래는 헤이조쿄, 나라에 있었던 헤이조쿄를 헤이안쿄로 다시 옮겼어요. 근데 그 헤이안쿄는 현재 이제 교토에 있는데 그때부터 이제 우리는 시대 구분을 헤이안 시대 이렇게 불러줘요. 근데 왜 시대를 구분해 주냐면 이때의 특징이 뭐냐면 장원이라는 건 개인이 소유한 대토지를 의미해. 근데 특히 이 장원을 소유했던 사람들 자체가 귀족 세력이었을 텐데 그 귀족 세력들이 예를 들어서 후지와라 같은 집안 같은 귀족은요, 왕실과도 연관이 좀 긴밀하게 연결이 되면서 이들이 강한 권력을 갖고 있는데 얘가 보여주는 게 솔직히 얘기하면 이제 왕권이 뭐 되게 약화되는 시간이에요. 왕권이 약화되고 반대로 귀족 세력이 엄청 강화됐기 때문에 이때는 귀족 중심의 역사가 전개됐던 시대가 바로 이 헤이안 시대예요. 그래서 그 귀족들은요, 대토지를 계속 확대하고 싶어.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점이 발생했냐면 지방에 있는 자기의 대토지를 계속 유지하고 관리하기 위해서 무사계층을 이제 자신들이 뽑거나 그들을 성장시키는 거야. 그들이 무사들이 지방에서 장원을 지키기 위해서 고용돼서 힘을 키우면서 이제 이 사무라이 계층들이 성장하게 된 거예요. 사무라이가 성장하게 되고 나중에 중앙에 귀족 간의 권력 다툼이 일어났을 때 지방에 있었던 이 사무라이가 중앙의 교토로 와서 이 권력 다툼을 도와주고 그런 과정에서 권력을 갖고 천황으로부터 쇼군, 정의대장군으로 임명이 되면서 그 미나모토노 요리토모가 가마쿠라에다가 막부를 세워요. 막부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좀 구체적으로 해줄게요. 그래서 막부를 세우는 그 시기까지 우리가 헤이안 시대 이렇게 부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됐든 이 시기에도 사무라이들이 점차 성장하고 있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시기에 어떤 정치적 특색이 좀 크지 않아요. 왕권이 약했기 때문에. 그럼 여기 헤이안 시대의 출제 포인트는 뭐냐면 이 시기에 일본 역사에서 국풍 문화라는 게 발전해요. 자, 국풍 문화라는 건 뭐냐면 자, 이 시기가 이제 800년대가 넘어가면서부터 우리 800년대가 되면 이제 그 중국에는 막 황소의 난이 일어나고 더 이상 돈을 들여가지고 사절단 갈 때 돈 진짜 많이 드는데 견당사를 보내봤자 가서 배울 게 없어. 그러니까 이제 9세기 말이 되면 견당사를 폐지해요. 그래서 교류가 없어. 그렇지만 이들 스스로는 당나라의 문화, 이것을 자신의 고유 풍토로 이제 바꾸는 거예요. 또는 찾고. 그래서 자신은 원래 일본 스타일대로 만든 걸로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국풍 문화라고 해요. 그래서 국풍 문화가 유행하려면 우선은 견당사가 폐지가 돼야 되고 그 시기가 헤이안 시대였는데 하필 또 그 시대가 귀족 중심이었기 때문에 귀족스러운 문화가 더 발전하게 되는데 그 대표적인 이야기가 바로 뭐냐면 이 시기에 일본 스타일대로 문자도 만들어요. 한자를 아까 당나라의 문화를 자기의 문화로 바꾼다고 했죠. 예를 들어서 한자 중에 필요한 거를 빼서 가나 문자를 만들기도 했고 그 다음에 일본 고유의 형식을 갖고 있는 시를 만들었는데 그걸 와카라고 해요. 그 다음에 모노가타리라고 해서 이 가나 문자로 사용한 이야기를 남겼는데 거의 소설 같은 이야기를 남겼는데 이 이야기 중에 또 유명한 게 뭐가 있냐면 대표적인 게 겐지 모노가타리. 그러면 이거를 우리는 보통 뭐라고 부르냐면 겐지 이야기라고 부르는데 그 겐지와 관련된 이야기가 남겨져 있는 이 시대도 헤이안 시대의 모습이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시기가 되면 약간 옷 스타일도 관복도 중국 스타일에서 조금 일본식으로 변형시키고 집의 구조도 일본 스타일로 변형시키는데 선생님이 사진 자료를 드리려고 했는데 깜빡했어요. 그래서 교과서에 있는 사진 자료를 보고 오늘이 어린이날이야. 그래서 어린이날이에요. 선생님이 우리 계린이랑 놀아줘야 되는데 우리 계린이 일로 오세요. 우리 계린이 오늘 어디 못 가고 선생님이랑 또 출근을 했어요. 어린이날인데 이거 끝나자마자 바로 계린이는 가서 뛰어놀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미안해요. 우리 계린이도 얼른 챙겨줘야 되겠어요. 그 사진 자료는 교과서에 다 있으니까 교과서에 있는 걸 볼게요. 알겠죠?